내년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국민의힘 이언주 예비후보가 2호 공약으로 엄마와 가족이 행복한 도시 부산을 내세웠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오늘 오전 부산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여성의 생애주기에 따른 맞춤형 여성 공약을 준비했다며 여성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이 자리에서 성폭력 제로 도시를 선언하고 갱년기 여성 종합건강관리 시스템을 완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무엇보다도 이런 어떤 성폭력 제로 도시, 부산시에 있는 사시는 우리 부산 시민들 특히 여성이 안전한 도시를 반드시 만들겠다. 그래야 이번 선거의 보궐선거의 의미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열심히 경쟁을 하다 보면 이 보궐선거가 왜 생겼는지, 도대체 우리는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부산시가 어떻게 더 나아져야 하는지를 망각한 채로 그냥 자리만을 위한 다툼을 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선거가 왜 생겼는지를 다시 각성을 하고 저는 성폭력 제로 도시를 선언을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부산시 직속 성폭력 대책위원회를 설치해 성범죄 접수와 피해자 보호의 신속성을 강화하고 권력형 성범죄와 직장 성폭력 근절을 위해 기존 성희롱 성폭력 근절 추진단의 발전적 흡수와 아동 성폭력 예방 프로그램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이와 함께 강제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오거돈 전 부산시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 등의 엄정 대응을 통해 시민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권력형 성범죄를 근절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밖에도 밤길이 안전한 스마트 안전도시 확대, 싱글맘 지원, 임신, 출산, 양육에 대한 종합지원 대책, 경력 단절 여성의 취업 연계 지원, AI를 기반으로 한 육아와 튜터링 지원 시스템 등도 공약에 담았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